오늘 뭘 할 거냐면 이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우리가 뭐 사이트를 만들 때 이미지 쓰는 거는 기본이죠. 여러분이 지금부터 자, 어, 에이치티티피 비엔엑스 점 오에이 점 지지 한번 여기로 들어와 보세요. 여기. 여기로 들어와 보실게요. 다들 들어오셨나요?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들어오셨으면은 아마 비엔엑스 점 오에이 점 지지 요런 창이 뜰 건데, 이제부터 이미지 창을, 아니 이미지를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는 <clears throat> 이미지를 클릭을 한 다음에 우클릭 하세요. 우클릭. 그 다음 음, 이걸로는 안 되나? 아, 뭐 요런 거 있죠? 뭐 주소 복사, 뭐 새 탭에서 이미지 열기 이런 거 있는데, 자, 여기 중에서 이미지 주소 복사가 있습니다. 이미지 주소 복사 한번 해볼게요. 이미지 주소 복사. 그 다음 새 코드펜 하나 띄우세요. 자, 다시 한번 지금 비엔엑스 점 오에이 점 지지 들어오셔서 <clears throat> 들어오시면 이런 창이 뜹니다. 여기서 우클릭 했을 때 이미지 주소 복사가 되는 녀석만 이렇게 이미지 주소 복사를 한번 해보실게요. 그리고 새 코드펜에 들어와 주세요. 새 코드펜. 자, 그 다음 이미지를 가져오는 방법입니다. 여기다 img 하고 탭을 치세요. img 하면은 기본적으로 속성이 두 개가 뜨죠. 하나는 에스알씨, 그 다음 에이엘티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굳이 지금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자, 여기 에스알씨 부분에 이제 가져오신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불러와졌죠. 자, 이거를 제가 한번 이제 씨에스에스로 꾸며볼게요. 저는 width를, 어, 이미지의 width를 어, 삼십 픽셀로 줄여보겠습니다. 너무 적죠? 한 백 픽셀?
자, 근데 여러분 지금 보이시나요? 제가 분명 width, 그러니까 너비만 이렇게 있는 너비만 줄였는데 지금 어떻게 됐죠? 원래 이미지 크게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 중에서 제가 너비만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세로까지 줄여졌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미지는 이미지 나름대로 비율이란 게 있습니다. 비율. 그러니까 이미지 자체에 이 크기가 있죠. 이 크기에 맞게 비율이란 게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쪽만 바꾸게 되면은 나머지 그 면은 자동적으로 비율이 맞게 조정이 됩니다. 이렇게. 자, 근데 이 비율이 마음에 안 들다고 해서 뭐 여러분이 예를 들어 지금 백 픽셀 너무 작으니까 이미지를 좀 더 키워볼게요. 한 이백 픽셀, 삼백. 이 정도면 여러분 잘 보시죠? 자, height를 제가 백 픽셀로 줄여볼게요. 그러면 어떤가요? 높이가 조정이 됐지만 이미지가 구겨졌죠. 이렇게. 그러니까 너비와 높이를 내 마음대로 줄이고 싶다, 내 마음대로 정하고 싶다 해서 여러분이 이렇게 높이와 너비를 정해버리면 이미지 고유의 비율이 깨지면서 이미지 자체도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식으로 쓰진 않아요. 한쪽 면만 조정을 합니다. 그럼 알아서 나머지는 맞춰지니까. 이렇게 쓰는 경우는 없죠. 이런 이미지 누가 써요?
네, 그 이미지 복사하고서는 붙여넣기를 했는데 안 되는 게 이거예요. 비교가
어, 자, 이미지하고 탭을 하셨나요? img?
네, img 탭하고 거기 우, 우클릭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했는데 안 되네요.
이미지 주소 복사를 하셨나요?
네네. 아, 잠시만요.
<clears throat> 이미지 주소 복사를 하셔야 됩니다. 주소 복사하신 다음에 여기 에스알씨에다 붙여 넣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미지를 쓸 때 이 고유의 비율을 깨지 않는 선에서 이미지 크기를 조정하시면 됩니다. 이미지는 이게 끝입니다.